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요, 베드로후서 3장 10절부터 14절입니다. 우리 신약성경 베드로후서 3장 10절부터 14절 말씀 한 절씩 같이 교독하겠습니다. 10절 말씀부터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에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바라보나니 주 앞에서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 나타나기를 힘쓰라. 아멘. 오늘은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같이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세상이 영원히 지속될까요? 어떤 사람들은 이 세상이 계속해서 유지되게 하려고 참 애를 많이 써요. 그렇지만 성경은 분명히 단정적으로 말씀하고 있죠. 영원히 지속되지 않는다라고 말해요. 어느 순간이 되면 뜨거운 용광로 불 속에 들어가 있는 쇠가 마치 물처럼 녹는 것처럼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 다 풀어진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말 단단해 보여서 절대로 깨지거나 뭔가 변화가 일어날 것 같지 않은 그런 것들도 다 풀어지고 나서 그 안에 들어있던 것, 그 안에 감춰져 있던 것들이 드러난다라고 오늘 본문을 말씀하고 있어요. 이 말을 우리가 달리 생각해 보면 우리가 절대 들키지 않으려고 꽁꽁 숨겨놨던 죄 혹은 악이 여지없이 다 드러난 날이 올 것이다 라는 그런 의미가 됩니다. 그리고 그 죄와 악이 드러나고 나면 우리가 저지른 죄와 악에 합당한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오늘 본문이 하고 있어요. 본문 말씀 중에서 특히나 10절 말씀, 우리가 눈으로 보는 이 세상이 결국 사라진다라는 말씀과 함께 우리의 죄악이 드러난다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자, 10절입니다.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자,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이 다 드러난다 그랬어요.
베드로는 이 일이 일어나는 때를 주의 날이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죠. 주의 날. 여러분, 베드로가 말하는 주의 날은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날, 재림의 날을 얘기합니다. 이 날이 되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온 세상의 주인 되시다는 것을 드러내실 거예요. 하나님이 세상의 통치자이시고 또 세상을 심판하시는 분이라는 것이 입증되는 날이 주의 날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통치권, 주권을 모든 만물이, 모든 사람들이 보게 된다면 결국엔 그 결과로 일어날 것은 한 가지예요. 모든 민족, 나라, 열방이 각각 자기들이 사용하는 언어를 사용해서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그런 일이 벌어질 거라는 거죠. 근데 이런 날, 주의 날은 우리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반드시 찾아옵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 역사를 펼치실 때 그분의 계획표 속에 이 날을 포함시켜 놓으셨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날을 맞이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주목할 건 주의 날, 예수님이 다시 오셔서 심판하신 날이 있느냐 없느냐, 이걸 가지고 우리가 씨름할 게 아니고요. 그날은 분명히 있는데 그날이 오면 사람들마다 그날을 맞이하는 모습이 다르다는 점을 우리가 주목해야 돼요. 오늘 본문에 예를 들어 얘기하죠. 어떤 사람들에게는 마치 도둑이 갑작스럽게 찾아오는 것처럼 뜻밖의 상황처럼 주의 날이 온다, 그렇게 느껴질 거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특히나 세상살이에 너무 몰두해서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신 것을 의식하지 않고 그냥 이 세상살이에 매몰돼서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한테는 예수님 다시 오시는 날이 도둑 오는 것처럼 갑작스러울 거라는 거죠. 근데 예수님이 오시고 나면 그렇게 이 세상살이에 몰입했던 사람들이 그동안 무엇의 의미와 가치를 두고 살았는지 다 드러날 거라는 거죠. 그리고 그 모든 게 드러나는 자리가 어디냐? 하나님의 심판대 앞이라는 거예요. 우리 인생에 대한 평가를 받는 그런 자리라는 거죠. 주의 날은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그런 날이기도 하지만 우리에게는 심판의 날이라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 심판의 날, 우리가 어떤 마음과 자세로 앞으로 맞이하게 될까요? 정말 갑작스럽다, 너무 당황스럽다, 그렇게 맞이하게 될까요? 아직 예수님이 오시지 않았는데 우리가 남은 시간 동안 어떻게 살면 예수님 맞이할 때 좋을까요?
어떻게 예수님 오신 날을 우리가 준비한다면 정말 도둑을 맞이하는 것 같지 않고 정말 오랫동안 기다렸고 준비했던 그런 만남이야 라고 하면서 기쁘게 그 만남을 우리가 이룰 수 있을까요? 본문의 표현을 쓰자면 불로 이 세상 모든 게 해체되는 날, 풀어지는 그날, 그 심판의 불을 견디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냐는 거죠. 그 심판의 불을 우리가 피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질문을 우리가 함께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베드로는 한 가지 분명한 대답을 해주고 있는데요. 예수님 오시는 날, 예수님의 통치권, 예수님의 심판주이심이 드러나고 온 세상이 예수님의 주되심을 인정하게 될 때 우리가 그 모습을 함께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자리에 있길 원한다라고 얘기하면서 베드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가 영원히 살아갈 수 있도록 그 나라 백성의 모습을 갖추고 살라라는 말을 하고 있어요. 자, 그 권면을 11절과 12절 상반절에서 베드로가 이렇게 합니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제가 방금 읽은 11절에서 베드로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백성들의 모습으로 두 가지 제시하고 있죠. 파란 글씨로 되어 있는 부분이에요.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거룩한 행실이 뭘까요? 거룩한 행실은 악한 행실과는 대조되는 그런 행동 혹은 삶의 자세인데요. 거룩한 행실이라는 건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사람들 마음 안에 심어주신 양심을 따라 살아가는 걸 얘기합니다. 양심이란 말이 좋은 마음이란 뜻이잖아요. 선한 마음이란 뜻이죠. 하나님께서 본래 주신 마음에 따라서 살아가는 거예요. 또 어떤 것이 거룩한 행실일까요? 악한 일을 당했지만 악하게 되갚아주지 않고 선한 것으로 대응하고 우리가 그렇게 했기 때문에 고난이 찾아온다면 기꺼이 고난을 감수하는 삶을 얘기하죠. 달리 표현하면 예수님이 사셨던 것처럼 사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것을 기대하고 어떻게 되길 바라는 건가요? 사람들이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하나님 참 귀한 분이다. 하나님 정말 예배 받으셔야 되는 분이다. 라고 고백할 수 있도록 만드는 그런 행동, 그런 삶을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비록 악한 세상을 살고 있지만 악한 세상과는 구별되는 거룩한 제사장으로 살아가는 것, 그때 우리에게서 나타나는 말과 행동, 이것을 우리 본문은 거룩한 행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또 경건함으로라는 말을 했죠. 경건이 뭘까요? 목회서신 디모데 전서 후서에 경건이란 말이 나오고 또 야고보서도 나오고 곳곳에 경건이란 단어가 나오는데요. 여러분, 경건이란 말을 쉽게 풀면 하나님을 진심으로 경외하면서 사랑하는 마음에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대하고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지만 마지못해 의무감에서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 기꺼이 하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나를 사랑해 주신 하나님께 나도 그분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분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분의 말씀을 따르는 거예요. 또 달리 표현하면 이럴 수 있습니다. 혹시 우리에게 선택의 순간이 올 수 있어요. 하나님과 세상 중에 어느 하나만 선택해야 된다고 하면 그 선택의 순간이 어떠하든 언제나 우리가 오직 하나님만 선택하는 신앙 자세예요. 이게 경건이라는 거예요. 우리 믿음의 선배님들이 보여주었던 모습이 이런 거죠. 사도들이 보여주었던 모습이 이런 모습이고요. 이 세상 하나님의 심판 아래서 결국 사라질 것인데 영원하신 하나님을 붙들고 일시적이고 순간적인 이 세상을 놓는 자세, 그것이 경건이라는 거예요. 결국엔 썩어질 거고 더러워지고 쇠할 수밖에 없는, 멸망할 수밖에 없는 이 세상이 아니라 의롭고 거룩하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면서 그 나라에 들어갈 걸 소망하는 자세, 그게 경건이라는 거죠. 그 나라에 들어가기 전까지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삶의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것이 뭐지? 라고 묻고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들을 우리가 선택하고 우리가 실행하며 살아가는 자세, 그게 경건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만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면 하나님이 어떻게 이런 사람들을 그분이 세우시는 새로운 나라에 들여보내지 않으시겠어요? 거룩한 행실과 경건으로 무장한 우리를 하나님이 기꺼이 그분의 나라 백성으로 삼아주실 거라는 거죠. 베드로는 그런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지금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날까지 매일매일을 살아가라 라고 권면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어떠세요? 예수님 다시 오시는 그날 세워진다고 하는 그 새하늘, 새 땅, 하나님 나라를 지금 이 순간 간절히 소망하면서 살아가고 계신가요? 결국은 내가 인생을 다 마쳤을 때 내가 갈 곳은 그곳이야 라고 하는 어떤 그런 마음을 갖고 사시나요? 신천지 같은 이단 사이비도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걸 엄청나게 강조해요. 여러분, 우리가 그들보다 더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하나님이 정말 부르시는 사람이 우리라면 우리가 그 나라를 기쁜 마음으로 들어갈 것을 생각하면서 오늘을 살아가야 되지 않겠어요?
오늘 베드로가 우리에게 그런 마음을 꼭 품으라고 권면하고 있어요. 하나님 나라를 마음으로 바라보고 믿음으로 바라보고 정말 열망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 말을 12절, 13절, 14절에서 세 번이나 반복해서 말하고 있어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 나라를 믿음으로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십시오, 열망하십시오라고 얘기한다는 거예요. 자, 12절 말씀 이렇게 얘기했어요. 하나님의 나라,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13절에서도 또 이렇게 베드로는 얘기합니다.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마지막 14절에서 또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바라보나니. 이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날, 그날 이루어질 새 하늘과 새 땅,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바라본다는 건 단순히 본다는 의미만 있는 게 아니고요. 마음속에 품고 간절히 소망한다는 거예요. 기대한다는 거예요. 기다린다는 거죠. 우리가 아무리 이 세상에서 많은 복을 누리고 살았다고 해도요, 결국 인생을 다 마쳤을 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고 하면 여러분, 우리는 아무 소망 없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부러움 살 만한 대단한 삶을 살았다고 해도 결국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하면 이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 되는 거예요. 이유는 너무 명확하죠. 베드로가 12절에서 한 번 더 반복해서 말한 것처럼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사라지고 영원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그 후에 하나님 나라 안에서 영원히 복된 삶을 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하나님 나라 밖에서 영원히 고통받는 삶을 사는 사람이 있을 거라는 거죠. 명확히 나눠질 거라는 거예요. 중간지대 없습니다. 두 번의 기회도 없어요. 12절 하반절 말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날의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물에 녹아지려니와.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 눈에 보이는 모든 것들을 다 풀어서 해체시키고 나서 이 세상엔 한 번도 존재한 적이 없는, 우리가 한 번도 마주한 적이 없는 전혀 새로운 세상을 펼쳐주신다라고 말씀해요. 새 하늘과 새 땅, 신천신지, 신천지라고 말하죠. 그런 곳이 앞으로 펼쳐지는데 우리가 그런 곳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하면 이것만큼 슬프고 괴로운 일이 있겠어요? 단 한 번도 맛보지 못한 놀라운 것이 있는 그런 나라에 근처도 못 가보고 그 안에 들어가 보지도 못하고 우리가 탈락된다면 그것만큼 괴로운 일이 없죠. 죄로 인해서 고통받고 있는 이 세상을 벗어날 수 있는 길이 하나님 나라로 향하는 길인데 우리가 그 길을 걸어보지도 못한다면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죽음의 권세를 이기고 영원히 살 수 있는 기회를 얻지 못한다고 하면 여러분, 이것만큼 우리가 아쉬워할 일이 있을까요? 하나님은 그런 나라에 들어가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베드로의 입을 통해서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오늘을 살아가라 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이 세우시는 새로운 나라에 가득한 것이 있다 얘기합니다. 그게 뭐죠? 의가 가득하다 그랬어요. 의. 우리가 의 그러면 뭔가 바른 말, 바른 행동을 하는 걸 생각할 수 있는데요. 성경에서 얘기하는 의, 의는 다른 의미예요. 의는 관계적인 겁니다. 바른 관계를 얘기해요. 하나님과 바른 관계 맺는 것, 나 자신과 바른 관계를 맺고 있는 것, 이웃과 바른 관계 맺고 있는 것, 세상과 바른 관계를 맺고 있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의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의 죄를 다 용서하시고 예수님을 믿고 따르며 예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는 사람은 의로운 사람으로 여겨주시는 것도 바로 이것 때문이에요. 관계가 회복되었고 회복되고 있기 때문에 의롭다 얘기하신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 세상 살면서는 지금 말씀드린 네 가지 관계 중에 어느 것 하나라도, 아니 한 가지 이상 우리가 깨어지고 무너진 그런 경험들을 하잖아요. 그 관계가 깨진 것 때문에 우리가 받는 고통과 스트레스가 이루 말할 수 없죠. 하나님과 관계가 깨졌기 때문에 인생의 궁극적인 목적과 가치를 찾지 못하고 공허한 인생 사는 사람 얼마나 많아요? 내가 나를 제대로 사랑해주지 못하고 내가 나를 인정해주지 못해서 내가 나를 스스로 괴롭힐 때가 얼마나 많아요? 내 주변에 만나고 있는 사람들과 관계가 깨져서 그 인간관계 때문에 우리가 또 얼마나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허비하고 또 회복시키려고 애를 쓸 때가 많나요? 세상과 관계도 깨져서 또 어려울 때 많죠. 하나님의 의가 가득하다, 하나님 나라의 의가 가득하다고 말씀하신 건 그런 모든 깨진 관계가 다 사라진 세상, 그런 세상에 우리가 살게 될 거라는 어떤 약속의 말씀이에요. 이런 완벽하고 온전한 세상을 우리가 누려보지도 못하고 그냥 결국 그것으로 끝이 난다고 하면 얼마나 우리가 불쌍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오늘 베드로는 그런 비극적인 일이 우리한테 일어나기 전에 미리 대비하자라고 간절하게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루어주실 놀랍고 새로운 세상을 마음에 품고 그곳에 들어갈 준비를 충실히 하면서 기다리자라고 권면하는 거죠. 자, 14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을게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바라보나니 주 앞에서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서 나타나기를 힘쓰라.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날 우리는 어느 누구 하나 예외 없이 다 그분 앞에 섭니다.
그 앞에 예수님 앞에 서는 그 순간은 어떤 때냐면 우리가 지난 시간 동안 살면서 어떤 일과 행동을 했는지 어떤 마음을 품었는지 그 모든 삶에 대해서 최종 평가받는 심판의 때라는 거예요. 베드로가 바라는 건 성도인 우리가 그 예수님 앞에 섰을 때 점도 없고 흠도 없고 평강 가운데 거하는 모습으로 우리가 나타나길 바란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점도 없고 흠도 없다는 말이 무슨 뜻일까요? 예수님 앞에 섰을 때 우리가 정말 흠잡을 데 없이 완벽한 모습으로 서야 된다 그런 뜻일까요? 그러면 좋겠죠. 근데 우리가 우리의 스스로의 어떤 모습을 알잖아요. 아무리 노력해도 우리가 완벽해질 수 없다는 거. 티끌만큼도 흠이 없는 그런 존재가 될 수 없다는 걸 알죠. 베드로가 말하려고 하는 건 완벽한 사람이 되라 그게 아니고요. 물론 완벽한 사람이 되는 것을 목표로 삼겠지만 더 중요한 건 완벽한 인간, 온전한 인간이신 예수님, 예수님의 모습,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라는 거죠. 그리고 닮는 모습이 점점 더 발전되고 성숙해지는 모습, 그런 모습으로 예수님 앞에 서라는 거예요. 완벽해지지 못했을 수 있지만 완벽해지고 온전해지려고 예수님처럼 되려고 애쓰는 그 모습을 가지고 예수님 앞에 서라는 거죠. 그리고 평강 가운데 나타나라, 서라 라고 했어요. 여러분, 평강이라고 하는 건 의, 달리 말해서 바른 관계가 일어나면 나타나는 결과죠. 하나님과 관계가 바로 잡히고 나와 나 자신이 서로 싸울 일 없고 이웃과 관계가 정말 바로 잡히고 세상과 관계도 바로 잡힌다면 이런 분쟁이나 싸움이란 건 없잖아요. 그럼 결과적으로 평화가 오는 거죠. 그 누구하고도 불화하지 않으면 볼 수 있는 모습이 평화인 거잖아요. 오늘 베드로는 우리가 이런 일에 모든 관계를 깨진 관계에서 회복된 관계로 고쳐나가면서 치유해 나가면서 그 결과로 주어지는 평강을 누리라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예수님 점점 우리가 닮아간다면, 그래서 그로 인해서 관계가 회복된다고 하면 여러분 자연스럽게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준비가 되는 거라는 거죠. 예수님이 다시 오신 날 우리가 정성스럽게 준비한 결혼 예복 입고 신랑 앞에 서 있는 것처럼 거룩한 성품을 품고 하나님과 주변 모든 사람들과 올바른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의 기도 제목이고 우리의 삶의 목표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를 맞이하실 때 기쁨 가득한 얼굴로 신부의 손을 맞잡고 결혼식장 안으로 들어가는 것처럼 하나님 나라에 우리가 예수님 손잡고 그렇게 들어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약속된 하나님 나라가 있는데 그 자리에 지금 오늘 수요기도회를 참여하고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 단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모두가 다 준비되어서 기쁘게 웃는 얼굴로 들어가게 되기를 바라고 기도합니다. 오늘 베드로의 말씀을 인용해서 마지막 권면의 말씀을 드리고 오늘 설교를 마치려고 합니다. 여러분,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면서 오늘 하루 그리고 내일을 믿음 안에서 충실히 살아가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하나님 나라에 우리가 들어가게 될 겁니다. 그 나라에서 우리가 다 함께 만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